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거하여 어느 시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기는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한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구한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부지런히 살피고 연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이 민수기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느냐에 따라서 그 깊이를 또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는 우리가 일전 공부한 대로 첫 번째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여정이 있고요. 두 번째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여정이 있어요. 첫 번째 가나안을 향해서 가기 전에 백성들을 봉헌했어요. 족장의 두령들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봉헌 예식이 나옵니다. 칠 장에 나와요. 그것이 이 년 일월 일일 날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구 장에 가면 유월절을 지내, 유월절이 뭐라 그랬어요? 제가 다음 시간에 유월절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을 할 건데, 유월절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잖아요. 뭘 잡았어요? 양을 잡아갖고 문 인방과 설주에 피를 바르고 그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구원을 받고, 그 피 바른 집 밖으로 나가면 다 죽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피 바르지 않는 모든 집에 장자가 죽었지만 피를 바르고 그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인간의 어떠함을 가지고 구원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실 때는 유일하게 딱 한 가지, 양의 피를 발랐느냐 안 발랐느냐, 그 사람의 인간의 인간 됨됨이를 가지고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고 피를 발랐느냐 안 발랐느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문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문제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제가 이 유월절에 관해서 한 번 더 할 것입니다. 그리고 계수를 했어요. 일 장과 이 장에서는 백성을 계수했습니다. 백성을 계수할 때 르우벤 지파에서부터 계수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후에 봉헌할 때는 르우벤 지파에서부터 한 게 아니고 봉헌할 때는 유다 지파부터 했습니다. 유다 지파하고 잇사갈 지파하고 스불론 지파하고 동쪽에 맨 앞쪽에 있었던 지파부터 봉헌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놓고 기록하기는 일 장, 이 장부터 기록했잖아요. 그래서 르우벤 지파부터 기록해 나왔지만 실제로 봉헌은 유다 지파부터 봉헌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봉헌할 때 유다 지파 주변에 있는 두 지파하고 그 다음에 르우벤 지파 남쪽에 있었죠. 두 지파하고 에브라임 지파 서쪽에 있었잖아요. 거기 주변에 있었던 두 지파하고 북쪽에 단 지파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납달리에 아셀 지파가 있었는데 그건 맨 마지막에 봉헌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계수할 때는 장자에서부터 순서대로 해서 베냐민 지파까지 이 순서대로 계수를 했던 것입니다. 그게 차이가 있어요. 삼 장, 사 장에서는 제사장들을 계수를 했습니다. 삼 장, 사 장에서는 제사장을 계수했어요. 그리고 오 장에서 어, 나병이랄지 유출병이랄지 이렇게 죄를 상징하는 것들을 그 진영으로부터 멀리 제거를 시킨 다음에 나실인들의 서원하는 정결한 예식을 했고요. 행군은 십 장에서 시작했습니다. 십 장에서 행군을 준비하고 이월 이십일일 날 행군을 시작합니다. 십일 장, 십이 장에서 불평한 얘기가 나오고요. 십삼 장에서 이제 가나안 요르단 저, 저편이죠. 저편에서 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제 탐지하러 보냅니다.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탐지하러 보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탐지하러 보냈는데 돌아와가지고 열 명이 과연 말씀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맞지만 거기에서는 너무나 장대한 아낙 자손들의 후손들이 있고 거인들이 있어서 그들하고 우리를 비교해보니 우리는 메뚜기 같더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못 간다고 해가지고 온 백성이 울고 불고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역사가 십사 장에 나와요. 그래서 거기에 두 종류로 사람이 갈라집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능히 하나님께서 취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을 했고, 나머지 사람들은 못 간다고 그래가지고 못 간다고 했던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게 하나님께서 만드십니다. 그 광야에서 죽는 과정이 중간기 여기에 속한 것들입니다. 중간기 십오 장의 첫 번째 제사를 지내고요. 두 번째 반역을 합니다. 고라가 있죠, 반역은. 고라가 온과 다단과 그렇게 당을 지어가지고 반역을 합니다. 그리고 십칠 장에 보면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어요. 반역을 하고 제사장의 위치가 흔들리니까 하나님께서 마른 지팡이를 가지고 오게 해서 이름을 적었는데 아론의 지팡이에서만 살구꽃이 핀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알몬드 꽃이 피었다고 그래요. 아몬드 꽃이 피었다고 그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몬드와 가장 비슷한 꽃이 살구꽃이랍니다. 그래서 살구꽃으로 번역을 했대요. 어쨌든 살구꽃이 핍니다. 그리고 제사장 직무가 무엇인지 보여주고 나서 붉은 암송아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데스에 이르렀을 때 미리암이 죽습니다. 그리고 반석에서 물을 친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뒤에 아론이 죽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만나를 박한 식물이라고 불평하는 이야기가 이십일 장에 나옵니다. 점령을 했는데요. 시온, 헤스본, 야셀 이렇게 네 곳을 어, 점령을 한 얘기가 나오고요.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 백성을 축복하라고 하나님께서 세운 선지자가 하나님 백성을 축복하죠. 축복을 하는데 그 다음에 술수를 부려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행음하게 만드는 역사가 있어요. 우상숭배에 빠지게 해요. 두 번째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역사가 나옵니다. 계수를 하는데 이십육 장, 이십칠 장에서 계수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계수하는 중에 슬로브핫의 딸들이 우리는 아들 형제가 없고 딸만 자녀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재산 성숙을 해줘야 우리도 마땅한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내용이 있어요. 절기에 관한 것이 이십팔 장부터 삼십 장에 나오고요. 그때 주변을 점령한 내용이 삼십일 장, 삼십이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가지고 광야를 거쳐서 요단강 저편에 그 도착하기까지 그 사십 년의 노정을 갖다가 전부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분배를 했습니다. 분배. 삼십사 장에서부터 삼십육 장은 사실상 분배의 이야기인데, 첫 번째 삼십사 장에는 백성에 대한 분배고, 삼십오 장은 제사장들이 살 도피성에 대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육 장은 이십칠 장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딸만 자녀가 있었을 때 어떻게 재산 상속을 하는지에 대한, 가나안 땅을 어떻게 분배하는 것인지에 대한 것을 얘기할 때 이 얘기를 해요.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 하면서 계시록 사 장, 오 장 이야기를 했는데, 칠 장에 보면 족장의 두령들을 봉헌합니다. 그리고 봉헌하고 나서 이 백성을 계수를 하는데, 계수할 때 어떻게 계수를 했을 것 같아요? 모세하고 아론이 나가서 직접 한 사람 한 사람 다 셌을 것 같아요. 여기에 봉헌했던 사람들에게 계수를 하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만 봉헌한 게 아니고 일월 십사일 날 모든 유대민족을 위해서, 그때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봉헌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월절을 지내게 해가지고 봉헌해요. 그 민수기는 출애굽기 십이 장에 있었던 유월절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십사 일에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게 되는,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봉헌하는 실질적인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칠 장부터 구 장까지를 봉헌했다 집어넣은 것입니다. 민수기 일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민수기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군대대로 계수하되 매 지파의 각기 종족의 두령 한 사람씩 너희와 함께하라. 아, 그렇게 해서 계수를 하게 합니다.
자, 이거는 언제 했냐면 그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제이 년 이월 일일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십칠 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월 일일에 온 회중을 보니 그들이 각기 가족과 종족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그 명수를 의지하여 자기 계통을 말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그래서 각 족장대로 계수를 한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이 백성을 계수하면서 진영을 꾸린 것이 계시록 사 장, 오 장하고 같다 그랬는데 이 백성을 계수하는 장면은 특별히 계시록 칠 장하고 같습니다. 계시록 오 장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계시록 오 장 육 절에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어린 양이 섰죠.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계시록 오 장 육 절에요. 오 장 육 절에 누가 있다 그래요? 어린 양이 섰어요. 어린 양. 근데 어린 양의 특징이 뭐냐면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죽임을 당했다는 건 왜? 십자가에서 죽은 어린 양이잖아요. 육 장 일 절에 보면요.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 그렇게 해서 계시록 육 장에 인을 떼는 모든 그 인을 떼는 그 장면은 어린 양이 떼는 것입니다. 지금 민수기에서 봉헌하잖아요. 그리고 일월 구 장에 가서 일월 십사일 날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문인방과 설주에 피를 발라서 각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던 그 내용이 이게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을 계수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린 양이 있은 다음에 백성을 민수기에서 계수하는 것처럼 계시록 칠 장을 보면 이렇게 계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칠 장 일 절이요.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이나 바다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그래서 사 절 보세요. 사 절.
내가 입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입맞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이렇게 나오잖아요. 민수기에서 이렇게 지파가 있으면요. 여기 지금 가운데 성소가 있습니다. 성소. 성소가 있는데 동쪽에 세 지파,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있잖아요. 여기 세 지파, 여기 남쪽에도 세 지파, 서쪽에도 세 지파, 북쪽에도 세 지파, 그래가지고 열두 지파가 여기 가운데는 물론 제사장들이 있었죠. 이렇게 열두 지파가 둘러싸고 있었는데 여기 있는 백성들의 수를 계수한 것입니다. 민수기에서는. 근데 여기 계시록 칠 장에서는 내가 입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각 지파 중에서 입맞은 자들이 얼마라고요? 십사만 사천이라고요. 십사만 사천인데 여기에서 유다 지파에서 만 이천, 잇사갈 지파에 만 이천, 스불론 지파에 만 이천, 르우벤 지파에 만 이천 이런 식으로 계속 열두 지파가 돌아가면서 만 이천 명씩, 만 이천 명씩 해서 십사만 사천이 계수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일곱 인을 떼고 나면 뭐 붑니까? 나팔 불잖아요. 계시록에서 사 장, 오 장에서 보면 누가 있었어요? 어린 양이 있었어요. 어린 양이. 그리고 어린 양이 인을 뗍니다. 인을 떼는 이 중간에 인치는 사건이 나와요. 이게 칠 장이죠. 인치는 사건이 이게 칠 장에 나옵니다. 민수기에서는 칠 장에서 각 족장들을 봉헌한 다음에 이 구 장에서 유월절을 지키면서 어린 양이 등장하잖아요. 유월절 하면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의 피가 우리를 구원한다는 거죠. 계시록 사 장, 오 장에서도 어린 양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치는 사건이 나오고 여기는 백성을 계수한 사건이 나옵니다. 백성들이 행군을 계속하죠. 행군을 시작할 때 인을 치는지 나팔을 부는지 보세요. 자, 민수기 십 장이에요. 이제 행군을 시작할 때 뭘 하는지 보십시오. 십 장 여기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은나팔 둘을 만들되 쳐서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여 진을 진행케 할 것이라. 나팔을 불고 회중이 진행을 합니다. 인 떼는 사건이 끝남과 동시에 계시록 팔 장에는 팔 장 이 절부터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시위한 일곱 천사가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그래서 일곱 나팔을 가진 그 천사가 등장하는데 칠 절에요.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이 뭐 이렇게 해서 쭉 나오거든요. 계시록 팔 장 이 절부터 나팔이 시작됩니다. 나팔이. 그런데 민수기는 십 장에서 행군 준비를 할 때 요때 나팔이 똑같이 불려지기 시작하죠.
세상에 우연이라는 건 없습니다. 성경에는 절대 우연이라는 건 없어요. 우연이 비슷하겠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를 보고 계시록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놓으셨어요. 제가 창세기에서도 비슷한 부분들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일곱 나팔을 쭉 불어가는데 여섯째 나팔을 분 다음에 십 장에 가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책을 하나 갖다 먹어버려라. 그래서 이 책이 무슨 책인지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죠. 십 절 보세요. 내가 천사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계시록 십 장 십 절이에요. 천사가 책을 갖다 먹어버리라니까 책을 갖다 먹었어요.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는 배에서 쓰게 되더라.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여기에 나팔을 불고 계시록 십 장에 보면 십 장 십 절, 십 절, 십일 절이죠. 여기에 다시 예언하라고 합니다. 다시 예언하라고. 이 예언이 잘못됐다고 제가 이 부-, 이 부분도 짚어드린 적이 있어요. 예언을 잘못했기 때문에 말세의 징조, 이런 다 잘못된 예언들입니다. 무엇을 예언해야 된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를 예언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던 그 예수님을 예언해야 하는데 예언을 잘못했기 때문에 다시 예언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예언을 왜 했습니까? 계시록이 왜 준 책이에요? 계시록이 계시록 일 장 오 절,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를 우리 죄에서부터 예수님의 피로 해방을 하시고, 그 다음요, 그 다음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시는 것이 계시록의 기록 목적이에요. 그런데 이 계시록에 우리 나라와 제사장이 될 때는 뭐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천국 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이렇게 계시록에 지금 시작하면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는 그날을 위해서 준비하도록 기록된 책이 계시록이에요. 어디 가기 위해서요? 하늘 가나안 가기 위해서. 지금 제가 말한 목적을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첫 번째 가나안을 향해서 가던 사람들이 어디 갔어요? 탐지하고 불평하며 해가지고 실패를 했잖아요. 실패했어요. 실패. 그러니까 다시 어디를 향해서 가야 돼요? 여기 지워버렸지만 두 번째 가나안을 향해서 가야 되는 그 여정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사람들이 실패했기 때문에, 첫 번째 예언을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 예언하라고 한 것입니다. 어디 가기 위해서요? 하늘 가나안 가기 위해서. 그 계시록 십일 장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참 신기하게 하나님 말씀은 하나도 빠지지 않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도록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계시록 십일 장 일 절 보면요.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 경배하는 자들을 척량하되. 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 내게 내게 지팡이 같은 뭘요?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어요? 일어나서 하나님 성전과 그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척량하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척량하되, 이렇게 나왔죠. 이 지팡이 하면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생각나야 됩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생각이 나야 돼요. 이건 갈대는 또 어디서 나옵니까? 출애굽기 이 장에서 모세가 갈대 상자에 있었잖아요. 출애굽기 이 장 한번 봐보세요. 삼 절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상자, 이게 갈대 상자입니다. 갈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 담아 하숫가 갈대 사이에 두고, 여기서 갈대가 두 번 나오잖아요. 하나는 상자를 만들었던 갈대, 하나는 갈대 그 사이에다가 뒀다고 얘기하잖아요. 왜요? 갈대 사이에 두지 않고 물에 그냥 뒀으면 떠내려가 버리잖아요. 그리고 여기 지팡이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잖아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뭘 상징하는가 보세요. 바짝 마른 나무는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지팡이가 상징하는 게 그거예요. 지팡이 자체는 바짝 말랐기 때문에 죽음을 상징해요. 싹난, 싹났다는 것은요, 지팡이가 죽었던 지팡이가 다시 되살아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싹, 싹이 났다는 것은 부활을 상징해요. 자, 뭐가 보이시나요? 십자가와 부활이 보이잖아요. 성경은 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 부활 빼고 기독교는 절대 성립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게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가 하면 갈대는 또 뭐예요? 갈대는. 갈대는 모세를 살린 기구입니다. 한 번은 상자를 만들어서 모세를 보호하게 했고, 그리고 갈대 사이에 둬서 물에 떠내려가지 않고 갈대 사이, 상자 사이에 숨겨놨다가 모세가 바로의 공중에 발견돼서 구원을 받게 하는 구원의 도구가 됐어요. 갈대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구원의 도구가 됐습니다. 구원. 이건, 이거는 지팡이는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을 상징하는 순서가 딱 맞잖아요. 그러면 다시 예언하라고 하는 얘기는 뭐겠어요? 다시 예언하라고 하는 말은, 다시 예언하라고 하는 말은 계시록 십일 장에 있는 것처럼 예언하라고 하는, 십일 장 일 절에 있는 것처럼요. 근데 어디는 두고요? 성전, 제단 그 안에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집을 그렸잖아요. 집을. 집을 이렇게 그렸으면 이 집에 문이 있습니다. 이 문에다가 여기 문뜰에서 양을 잡았어요. 그리고 문 인방하고 좌우 설주에다 피를 발랐습니다. 피를 바르면 요렇게 요렇게 이게 뭐라 그랬어요? 뭐, 뭐라 그랬어요? 십자가로 피를 바른 사람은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멸망하는 천사가 왔을 때 구원해 준 거예요. 십자가에 피를 바르고 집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구원해 준 거예요. 그런데 십자가 피 바르지 않는 집은 장자가 죽었잖아요. 요 안에 있으라고, 집 안에 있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창세기에 나오잖아요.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잖아요. 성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 말을 다시 신약에 와서 예수 안에 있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요. 왜요? 누가 죽었습니까? 여기서 누가 죽었습니까? 양이 죽었잖아요. 어린 양이. 어린 양 어디 가버렸네요. 어린 양이 죽었잖아요. 예수님께서 죽으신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이렇게 하는데 이게 지금 민수기의 그 순차적으로 나오는 얘기하고 계시록에 나오는 순차적으로 나오는 얘기하고 같이 나옵니다. 그 얘기에서 아주 핵심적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 출애굽기 십이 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 출애굽기 십이 장 이야기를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민수기 구 장, 민수기 구 장에서 유월절을 지키는데 그 유월절의 의미는 어디 가서 찾아야 돼요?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찾아야 돼요. 그것이 십자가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해요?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척량한대요. 그러니까 지팡이 같은 갈대가 하는 것은 척량도 하고, 지팡이는 십자가 부활을 보여주고 이 갈대는 구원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사람들을 척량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구원의 길을 가르쳐주고 십자가 부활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척량해서 하나님 성전에 쓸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그것들을 보여주는 그것이 뭐예요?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이 갈대가, 갈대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에서 십자가 부활을 보여주고 그리고 구원의 길을 가르쳐주며 우리를 척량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지 아닌지, 순종해야 되는지 불순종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잖아요. 그 갈대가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경 해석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도 다른 각도에서 어떻게 해서 이게 성경 말씀인지 해석하는 것은 이미 한번 보여드렸어요. 민수기의 그 이야기들이 계시록을 해석할 수 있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제가 창세기에서 그 구조들을 보여줄 때도 그랬어요. 다음 시간에는 유월절에서 우리의 유월절양 되신 예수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큰 희생이고 놀라운 사랑인지, 얼마나 신기하게 그 이야기들이 전개되었는지 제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를 입고 이 시대를 위해서 끝까지 우리를 붙잡고 있는 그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굳게 잡아서 문인방과 속지에 피를 바르고 예수 안에 있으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민수기를 통해서 계시록을 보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이것들을 하나하나 내 것으로 새기며 주님께서 세워주신 일정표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